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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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나.
우리 다음에 만날 때는 마작에 다 캐릭터 다른 거야.
어, 바꿀 수 있어?
어, 현질하면
1800개면 얼마지?
1800 개면은 900 귀석짜리니까 1800.
900 해서 아니 1800개면은 3680 엔이니까 36,800원 있어야 돼. 엄마, 엄마 나 핸드폰 잃어버려서 그런데 지금 편의점 가서 기프트 카드 좀 하나 줄 수 있어?
<laughs>
지금 친한 선배가 필요하다 해가지고 나중에 20만 원 더 붙여서 준대.
어허.
지금 30만 원만 결제해 줄 수 있어? 나 지금 핸드폰이 망가져서 카톡으로 보내.
참나. 캐릭터 하나도 안 나온 건 아쉬운데.
아, 나 진짜 이거 충전하고 싶은데. 어, 페이팔로 해야 되나?
아니 유사님 멍멍이 뽑고 싶다 했다고.
아!
아니 이게 많이 돌리면은 쿠폰 줘서 그걸로 사는 거네. <laughs> 캐릭터를
<laughs>
면 천장이네요.
150번 돌려야지 주는 거구나. 이 친구가 뽑고 싶거든요.
또 주나? 어.
왜 역해는 동물 같은 애가 없지?
나도 역해 뽑고 싶은데 멍멍이가 없는데 그럼 어쩔 수 없이 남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빨리 빨리 빌어줘. 빨리 나 대신 빌어줘.
비나이다 비나이다.
응.
다음엔 유사 차례야.
어 잠깐만, 지금
물론이지.
유사는
누구 화면이야?
뭐야 이거? 9,800원.
누구 화면이?
유사는 올리 멍멍이야.
잠깐만, 인생 거기다 박을 거야?
아이고, 여러분들의 세금이 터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학비가 터지고 있습니다.
아 아이코 이런. 이제 없어요. 제발.
어,
아 에이.
1,000원을 뭐 나중에 어떻게든 모아가지고.
그럴까?
너 하면은 천장 칠 수 있을 것 같은데.
진짜.
유사야, 그 5,600원 어디서 주웠어?
오라라라라 오라라라라.
아 혹시 나올지도 몰라요.
어, 누군가 있어, 누군가 있어, 누군가 있어.
오.
근데 아닌데? 어, 동물이다.
나랑 지금 마작할 사람? 드디어 나에게 와줬구나.
어?
약간 좀 실망했는데. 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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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나.